이 원리는
그러니까 뭐냐면 한약하면 다 보약이라고 생각하잖아. 보약?
보약, 그냥 보약 먹어라.
그 한약 보약 좋아. 왜? 서양의학엔 보약이 없어 또. <laughs> 헌 곳을 보해주는 보약의 의미도 굉장히 의미가 있어. 그런데 한약은 대다수가 치료제야. 이 뼈를 붙이는 것도 치료제야. 그리고 우리가 뼈가 부러지면 제일 처음에 어떻게 되냐? 피가 나지? 왜냐면 뼈에도 피가 들어있잖아. 뼈가 부러질 때 생긴 그 안에 있는 피가 어혈인데, 그 어혈이 생기면 어떡하겠냐. 백혈구나 우리 호중구, 대식세포, 마크로파지 이런 막 우리 면역에 관련되는 그런 세포들이 와가지고 애들 막 처리하지? 그게 바로 염증기야. 그 다음에 복원기라는 게 있어. 복원기는 뭐냐면, 우리가 집을 지을 때 뭐야? 막 가건물 기계라고 그래. 비계라고 들어봤어? 날비자에다가 계단 계자. 건물을 지려면 거기다가 사다리 놓고, 사다리, 그제 사다리 올리고 뭐하고 임시로 집을 짓는 거야.
아, 맞아요. 사다리 올려놓고.
그걸 우리가 가골이라고 그래.
가건물, 가골.
가골. 그래, 가건물처럼 가골이야. 가짜 뼈. 임시로 붙여놓는 거야. 그 임시로 붙여놓고, 그래서 임시로 붙여놓을 때 그 뭐 섬유소고 뭐고 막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지. 그때 이것을 우리가 접골탕이 그때 들어가는 거야. 집중적으로. 그래서 뼈를 붙여준다. 우리가 골진, 시멘트도 막 부어야 되겠지. 그 시멘트를 붓는다고 생각하면 돼. 그게 바로 접골탕이야.
복원기에.
이 복원기에 가골이 형성될 때 집중적으로 우리가 속근 접골 근육을 붙여주고 뼈를 붙여준다. 그래서 이 가골의 형성을 많이 도와준다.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뭐야? 리모델링 해야 돼. 막 이 급한 대로 시멘트 막 부었잖아. 그 다음 미장을 해야 돼. 미장. 미장이 아름답게 꾸민다는 거야. 이 과하게 증식되어 있는 걸 깎아내야 돼. 이게 파골세포야. 조골세포는 뼈를 만드는 거, 파골세포는 다듬어주는 거. 그러니까 조골도 해야 되고 파골도 해야 돼. 이 마지막에 재형성기에는 어때? 우리가 한 석 달 동안 못 움직였잖아. 그러면 근육도 야위고, 그지? 잘 제대로 못 먹었으니까 많이 힘들겠지? 그래서 그때는 그때 보약을 쓰는 거야.
최소 복원기부터는 접골탕을 먹는 게 좋네요.
복원기부터 먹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리가 가장 그 이제 염증이 심할 때 뭐 보통 일주일에서 2주 정도 그때잖아? 그때는 대개 우리가 이제 소염진통제를 쓰지. 근데 이게 일본에서 논문이 나온 게 있어. 이 늑골 골절에 소염진통제를 써보고 그 다음에 한약을 써봤어. 한약 중에 치타박 일방이라는 게 있어. 타박의 첫 번째 방이다. 타박을 치료하는 첫 번째 처방, 치타박 일방. 그래서 써보니까 이 한약을 치료한 그룹하고 우리가 소염진통제 양약 써본 그룹 해보니까 한약을 치료한 그룹에서는 대개가 일주일 만에 회복이 되었어. 그리고 양약을 쓴 그룹에서는 대개가 2주일 만에 회복이 되었다는 거야. 그래서 염증기부터 그냥 소염진통제 먹으면서 한약을 써라. 치료의 기간, 회복의 기간이 이렇게 빠르다. 특히 성장판 골절된 아이들, 그리고 어르신들 대퇴골 골절된 분들, 그리고 치과 치료하시는 골다공증 환자들 초기부터 적극적으로 오셔서 접골탕, 접골환, 뼈를 붙이는 한약을 꼭 먹으라고. 이거 굉장히 중요해.